골든 위크인지 현실 때문에 골병 들어 골병 위크인진 모르겠지만 상점에 엄청난 아이템들 팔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건 핀팩. 요거 가볍게 질러주고, 까마구, 오 다이너마이크 괜찮은 거 나와주고, 영웅핀 까마구 나와줘. 까마구 까마구. 아, 칼 영웅핀 나왔으니까 요걸로 브롤볼 한 판 뛴 다음에 듀오 쇼다운 일 일 맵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자. 칼칼하게 들어가보자. 일단 오른쪽으로 살짝 가가지고 여기 툭 던져주고 바로 요거 자랑해주고, 오. 일단 지금 공에는 손도 못 대고 있고, 요런 맵 칼이 생각보다 할만하거든요. 여기서 눈치 보고 있다가 슬슬 쭉 들어가서 엠버 엠버 때렸고, 자, 공 몰고 들어가자. 왼쪽에서 왔다 갔다 해줘야 돼요. 왼쪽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바로 공 던지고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. 오케이. 저 셸리 잘 뚫었죠 지금. 됐다 됐다 됐다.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. 따 레온 죽이고, 오케이. 와, 셸리랑 콤비 플레이가 어마무시하죠. 거의 뭐 초코파이랑 몽쉘 같은, 똑같은 건가? 아무튼 콤비 플레이. 뭐 군만두에 찐계란 안 어울리고, 뭐 어울리는 거 뭐 있어? 뭐 짜장면에 단무지 같은 그런 콤비. 자, 칼 흥민 공 몰고 갑니다. 여기 지금 레온 레온 궁 썼어. 레온 궁 썼다. 오케이. 셸리가 커트해줬고, 자, 깔끔하게 왼쪽 구석으로 찔러 넣어주면, 아, 깔끔했다. 바이런으로 갑니다. 이메 몇 번 해봤거든요. 느낌 와요 지금. 오케이. 타라니까 둘 다 견제형이니까 이거 굉장히 유리해. 가서 들고 와. 노인 공경해. 빠르게 센터로 와서 지금 여기. 오케이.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때리는데 또 때려가지고 앞게 만들어주고. 근데 저 포탈 밟으면 어디로 가는 거였더라? 뭔가 상자가 있는 곳으로 가나? 하지만 괜찮아. 딱 나와? 나오는 순간 죽는 거야. 오, 오, 나 놀랬다, 나 놀랬다. 가죽 하나 쓰고 나온다, 나온다. 스파이크, 스파이크. 스파이크 죽은 것 같은데. 스파이크 죽였는데? 아, 근데 갈 수가 없네. 이걸 어떡하나? 일단 좀 눈치를 볼까? 자, 여기 오케이. 뽀록한테 때려주고 뽀록 또 때려주고. 모티토, 모티토, 모티토. 잠깐만, 이거 이거 빨리 먹어야 돼. 나, 나 이거 궁까지 쓰면서 갔는데, 어? 이겼네? 와우. 이번엔 스파이크다. 저기 위쪽 위쪽에서 만나는데, 자, 너 갈 거니? 아, 갈 거면 미리 말해주지. 자, 일단 얘 죽여. 오케이. 그 다음 파워큐브 챙겨. 그 다음에 막차 타고 제일 마지막에 올라가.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인데, 잠깐만, 나 일단 가면 안 돼. 나 일단 체력 회복해야 돼. 일단 체력 회복. 왔다 갔다 트위스트 하다가 지금 가면 어, 하나 더 있네. 어, 여기서? 난 여기서 때린다면? 비비를 여기서 때린다면? 아, 어쩌란 말이냐. 근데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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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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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겼어. 저 그냥 막 갈겼거든요? 근데 이겼네? 신기하다. 이거 초록색, 초록색 밟아. 뭐야? 왜 끝난 거야? 이번엔 게일이다. 지금 센터에 틱이랑 같이 나왔고, 아, 하필 틱이야. 이러면 경쟁력이 없을 수 있는데 괜찮아요. 나 바닥에 깔 수 있다. 이거 빨리 까, 빨리 까, 빨리 까고 도주, 도주, 야 도주 가. 오케이. 아주 좋아요. 바로 웃어주고, 누구 온다, 누구 온다. 뭐야 이거. 아, 바로 트졌어요. 틱은 가젯도 못 누르고 트졌어요. 아쉬우니까 한 판 더 갑니다. 이거는 진짜 눈치 보기 싸움인데? 어떡할래? 빨리 넘어가, 빨리 넘어가. 폴짝! 넘어오고 여기서 바로 때려버리기, 때려버리기, 생존해버리기, 생존해가지고 궁 써버리기. 오케이. 아, 오, 오, 오. 큰일 날 뻔했지만 생존했고. 너 넘어갈 거야? 넘어, 넘어가야 돼. 나 이번엔 레온으로 갑니다. 아, 근데 맵 딱 봐도 마음에 안 든다. 아, 이런 맵 좀 그만 만드세요. 렉 난단 말이야. 뚫어주고. 이거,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 잘못 밟으면 태초마을로 간다. 조심해야 된다. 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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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틱. 어. 어, 이거 센터로 가면 갇힌다. 센터 가면 안 돼. 아, 근데 우리 보 지금 센터 간 것 같은데. 오. 자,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다 덤벼. 오카이 자신 있다. 자, 지금 세 명이에요. 너네는 두 명이지만 우리 팀은 세 명이지롱. 안 넘어오니? 심심하다. 오, 페니. 페니. 아, 페니 넘어올 수 있었는데 까비. 하지만 보랑 지금 느긋하게 바캉스 즐기고 있습니다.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 여행도 못 가는데 여기서 아주 힐링 제대로 하고 있어요. 같이 쓰고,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다. 따. 나도 보로 지뢰로 샥샥 하고 싶었지만 맵이 따라주지 않았다. 제키니? 오케이. 제키야 주워와. 여기 또 있다. 여기 근데 뒤에 보 있다. 어, 뒤에 저 언더월드 보다. 오, 씨, 너무 멋있어. 저 스킨 갖고 싶다. 일로와. 어, 뭐야. 어, 집중하자. 이번 판 저 진짜 진지하게 해가지고 일 등 할게요. 일 등 못하면 여러분들이 시키는 거 다 합니다. 댓글로 달아주세요. 오케이? 잡아주고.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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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. 아, 근데 저거 못 먹잖아. 아, 파워큐브 세 개였는데. 까비. 하지만 일 등 할 수 있어요, 이거. 충분합니다. 제가 지금 꽤 잘 컸거든요? 여기다가 궁 던지고, 벨. 벨, ring my bell. 죽이고 싶은 벨. 오, 철꾸라지. 아, 지금 아 이거 솔로 쇼다운 했으면 몰랐는데 듀오다 보니까 어? 아, 지금 셸리가 날 가지고 노네. 야, 나 화나면 무섭다. 나 맹금류야. 오케이, 바로 바로 양각. 오, 지금 셸리 궁도 있어가지고 이거 벽 뚫고 들어올 수 있거든요. 조심해야 됩니다. 오케이, 하지만 양각 제대로 잡혔고 벨, 벨, 벨 죽여야 돼. 벨. 오케이. 자, 골든벨 올렸죠. 어, 상자 있네? 잠깐만, 상자 뭐야 갑자기? 가쁜 상자? 어? 궁 써주고 셸리 잡았다. 이거 셸리 잡았다. 셸리. 어, 아, 아, 하지만 지금 제가 파워큐브 일곱 개거든요. 언더, 언더월드 보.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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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파워큐브 아홉 개고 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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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든 벨, 골든 벨. 오, 오. 지금 제 무빙 한 땀 한 땀 지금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거든요. 지금 오케이, 벨 죽었고 이러면 보도 죽었거든요. 오케이, 에드거 온다, 에드거 온다, 에드거 온다. 에드거 뭐야? 에드거, 에드거 방금 순삭 실화니? 여기서 이쪽으로 몰아주고. 오케이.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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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나 이긴 줄 알고. 아, 이긴 줄 알고 순간 방심했어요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일단 자, 눈치 봐. 아, 제가 유리해. 사거리가 너무 길어요, 벨이. 여기서 눈치 보다가 오카이. 자, 둘 다 부활했어요. 양쪽도 부활했어. 오케이. 자, 나 벨 궁 피했고 여기서 셸리, 셸리부터 죽, 셸리부터 죽여야 돼. 셸리, 셸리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붙어 있어가지고 망했잖아. 분노의 빠따질 갑니다. 빠따 그냥 다 휘둘러가지고 다 패 닦아버린다. 야, 콜트 빨리 와. 아, 콜트야. 어? 잠깐만. 이거 생각 잘해야 된다. 집중해야 돼 이거. 반대로 넘어오고 궁 써주고 톡톡 때려주고 비타민, 비타민 먹어주고. 자, 오, 오, 지금 뭐 어디로 갈지 몰라요. 오, 저 콜트 조심해야 돼. 콜트, 콜트 빠따 쳐버리고 빠따로. 아, 하지만 우리 콜트 살아남았죠. 아, 그럼 이번엔 주먹으로 팬다. 근데 맵이 좀 이상하다. 뭐야 이거? 어, 위에 다이너마이크 있어. 다이너마이크 완전 무서워. 카라, 나 무섭다. 잠깐만. 눈치 봐, 눈치 봐. 눈치 봅니다. 저기 왼쪽 싸운다. 저기 왼쪽 싸운다. 저기 짜시, 짜시 일로 와. 짜시, 짜시 바로 죽여버리고. 자, 에드거 지금 궁 있거든요? 야, 들어와. 야, 한번 땀내나게 싸워보자. 어, 아, 저기로 가네? 다이너마이크도 넘어갔네? 아, 이거 나 궁 없으면 <laughs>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. 다이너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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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너마이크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무빙 궁! 따야. 오, 아, 나도 잘 들어갔는데 저 에드거가 조금 더 똑똑했네. 어? 하지만 칼이 해냈어요. 칼아 조금만 버텨줘. 오 초만 버텨줘. 오, 아, 니타로 가보겠습니다. 저에게 희망을 주세요. 근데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 야, 카라, 카라, 너 거기 가버리면 나 <laughs> 외롭고 쓸쓸해. 어? 잠깐만. 어? 어, 나 살아있어, 나 살아있어. 이유는 모르겠지만 나 살아있어. 카라, 나 아직 살아있어. 오, 쟤 죽었고. 오케이. 바로 가제 써버리기. 오케이. 스팸 바로 스팸 볶음밥 만들었고. 여기 제키, 제키, 제키 바로 궁 써가지고. 아, 궁 날렸다. 오! 아, 가제 눌렀는데. 가제 눌렀는데 안 나갔어. 아, 까비. 자, 이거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나는 센터에 들어가진 못하지만 때릴 수 있다고. 어? 아, 저 미스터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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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터피 죽였고. 자, 오케이. 아, 공을 좀 더 멀리 썼어야 됐는데. 일단 저 미스터피에 요거 없애버리고. 오케이. 자, 쇼다운까지 왔어요. 에드걸, 에드걸, 에드걸. 오케이, 에드걸 죽였고. 와, 이걸 이렇게 만드네. 와, 이게 니타다. 이럴 때 딱 그만해야 됩니다. 눈을 다 썼기 때문에 계속 하다간 피똥 싼다.